안녕하세요 여러분, 뉴미란입니다. 오늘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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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여쭤봐 주셨던 아이엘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먼저 아이엘츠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, 아이엘츠는 영어권 국가에서의 학교 진학이나 취업 또는 이민을 위한 영어 능력 평가 시험 중 하나예요. 아이엘츠는 크게 두 가지 모듈로 나뉘는데요. 하나는 학술적인 내용을 다루는 아카데믹으로 학교 진학이나 전문직 취업을 위한 시험이고요. 다른 하나는 조금 더 일상적인 내용을 다루는 제너럴로 학부 이전의 진학이나 취업 또는 이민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시험이에요. 그리고 우리가 익숙한 다른 영어 시험들과는 다르게 읽기, 쓰기, 말하기, 듣기 이렇게 네 가지 영역들을 총괄적으로 평가하는 시험이에요. 듣기, 말하기, 그리고 쓰기에서 파트 이는 아카데믹 그리고 제너럴 모두 다 형식이 같아요. 그런데 대신에 쓰기 파트 일이랑 읽기는 조금 차이가 있답니다. 오늘은 제가 준비하고 공부했던 제너럴 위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제가 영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뭐 학술적인 면 또는 뭐 문법적인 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정말 평범한 수준의 제가 어떻게 해서 첫 시험으로 육 점 오 점을 맞았는지, 그리고 공부할 때 소소한 팁들, 또 마인드 컨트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얼마 동안 준비를 해야 하는지, 그리고 또 뭐 하루에 얼마 정도 공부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저도 처음에 독학을 해야겠다 했을 때 이 부분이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. 근데 사실 저는 처음에 시험부터 등록을 해놓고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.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발등에 불똥이 좀 떨어져 줘야 잘 돌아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먼저 시험을 한 두 달 정도 전에 등록을 미리 해놓고 두 달 후로 등록을 해놓고 그 다음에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발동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시험비가 장난이 아니에요. 시험비가 제가 여기서 봤을 때 거의 사백 불 가까이 냈거든요. 그래서 이 돈이면 정말 한 방에 붙어야겠다, 한 방에 제가 원하는 점수를 받아야겠다, 이런 동기부여가 굉장히 잘 됩니다. 그래서 이 비싼 시험료 때문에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풀타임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보통 평일에는 퇴근하고 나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정말 딱 집중해서 공부를 했고요. 주말에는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딱 진짜 집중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고, 주말에 뭔가 확 몰아서 공부를 하기보다는 정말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
듣기는 정말 이 네 가지 영역 중에서 솔직히 말해서 혼자 독학하기에 가장 좋은 영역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저는 교재 같은 건 따로 안 쓰고 정말 백 퍼센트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를 했습니다. 저는 진짜 닥치는 대로 영상들을 다 보고 다 듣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효과적이었던 팁 중 하나는 그냥 보고 듣고 한 게 아니라 그 유튜브에서 탭을 보시면은 재생 속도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. 저는 여기서 일 점 이오 배속을 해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조금 더 빨리 말하는 거에 익숙해지게 되면 막상 시험장에 갔을 때 조금 더 천천히 말하는 듯한 그렇게 들리는 듯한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아이엘츠는 영국이랑 호주에서 합작으로 만들어낸 시험이다 보니까 영국식 그리고 호주식 발음에 조금 더 익숙해지는 게 유용할 것 같아요. 물론 미국식, 캐나다식, 뉴질랜드식 이런 다양한 영어권 국가의 악센트와 발음이 나올 가능성이 없진 않지만 주된 발음이랑 악센트는 영국, 호주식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고 많이 많이 영상을 듣고 공부했던 것 같아요. 제가 듣기 공부할 때 사용했던 유튜브 채널들을 보시면 연습 문제들을 많이들 올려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최소 하루에 한 회의 연습 문제를 듣고 틀린 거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는데요. 제가 안 들렸던 단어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집중적으로 오답 노트에 적어놓고 공부했던 것 같아요. 이런 게 잘 안 들리는 이유는 제가 그 단어를 모르거나 아니면 아는 단어인데도 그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정리해놓고 어떻게 실제로 사람들이 발음을 하는지에 대해서 잘 귀에 익숙해지도록 많이 반복해서 듣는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밤에 자기 전에 제가 어, 플레이리스트를 작성해 놓은 게 있거든요. 그런 거를 다 틀어놓고 밤에 들으면서 잠을 잤던 것 같아요. 요게 정말 여러분 밤에 잠이 올 때도 굉장히 좋고 숙면을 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. 듣다 보면 잠이 저절로 스르르르 와서 아주 에이에스엠알보다 잠을 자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, 여러분. 리딩도 혼자 공부하기에 정말 좋은 영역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저는 리딩도 교재를 사서 따로 공부하진 않았고 이것도 백 퍼센트 온라인에 무료로 있는 그런 자료들을 이용을 했었는데요. 저는 진짜 닥치는 대로 기출문제들만 막 달달달달 풀었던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무리 인터넷에 요렇게 푸는 게 좋다, 저렇게 푸는 게 좋다, 요렇게 말해주는 게 많지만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을 빨리 찾아서 그 스타일에 익숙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기출문제들을 많이 풀어본 다음에 요런 스타일로도 풀어보고 저런 스타일로도 풀어보고, 뭐 예를 들면 뭐 지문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게 맞는지, 또는 문제랑 보기를 먼저 읽고 지문으로 가서 찾으면서 읽는 게 맞는지, 뭐 요런 것들 있잖아요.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, 더 빨리 풀리는 스타일, 더 정확도가 높은 스타일, 요런 거를 빨리빨리 찾은 다음에 그거에 익숙해지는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 모르는 단어들이 나오잖아요. 나올 수밖에 없죠. <laughs> 그러면 요런 단어들을 이제 단어장에 적어 놓은 다음에 그것도 이제 그냥 외우는 게 아니고 어떤 발음으로 발음이 되는지 이런 것도 인터넷에 찾아보면 요새 잘 나오잖아요. 듣기에도 또 도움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오답 노트를 정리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.
Hello.
Writing은 솔직히 말하면 혼자서 공부하는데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이런 거를 짚어줄 사람이 있는 게 좋거든요. 저는 제가 아이엘츠 준비할 때 오클랜드에 아이엘츠 writing 봐주시는 meetup을 어, 일주일에 한 번씩 가면서 받았던 것 같아요, 교정을. 그래서 거기서 했던 거는 주제를 주시면 그에 맞는 이제 제가 답변을 쓰고 첨삭을 해주시면 뭐 어디가 조금 부족했는지, 이 부분은 이렇게 쓰는 게 더 좋다, 또는 이 부분은 조금 주제에서 벗어나는 것 같다, 이런 걸 체크를 해주셨어요. 제가 알기로는 인터넷에 이런 거 해주시는 사이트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거는 조금 도움을 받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인터넷에 예시로 된 writing 이 많이 있어요, example들이. 근데 이 부분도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인터넷 상에 올라와 있는 예시들 중에서도 실수 있는 부분이 그대로 올라간 경우들도 많아서 이 부분도 조심해서 잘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웹사이트를 찾아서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파트 일은 편지 쓰기인데 편지 또는 이메일 이런 거 보면은 사실 템플릿이라는 게 있거든요. 처음에 인사말 쓰고 내가 왜 이 편지를 쓰는지, 그리고 요점, 뭐 하고 싶은 말 하고 마무리 한 다음에 끝맺음 인사, 이런 식으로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주제에 맞춰서 이 본론이랑 왜 이걸 내가 쓰는지에 대해서만 잘 글짓기를 한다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이제 파트 투 요놈이 문제입니다. <laughs> 정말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줬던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민을 위해서 준비했던 거기 때문에 고득점을 바라기보다는 정말 딱 육 점 오 점만 받자 이런 주의였었기 때문에 최대한 주제에 잘 맞는 말, 그리고 바보 같은 실수만 하지 않는 이상은 그래도 육 점 영, 육 점 오 점까지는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문제에 대한 답변을 쓸 때 사실은 중요하지 않아요. 이거는 영어 테스트지 여러분의 논리를 테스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더라도 쓸거리가 많은 답변들을 정해서 쓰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 왜냐면 writing에 글자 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양을 맞춰줘야 해요. 그래서 너무 짧게 쓰면 점수가 깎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가 쓸 말이 많은 주제들을 잘 선택을 해서 쓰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망의 스피킹. 아, 정말 아이엘츠의 꽃이죠. 정말 이거는 저도 처음에 어떻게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되나 시작부터 굉장히 막막했던 영역 중 하나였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말로 지금 당장 물어봐도 빨리빨리 답을 못할 만한 그런 질문들 투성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순발력을 기르는 그런 훈련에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이거는 실제로 제가 아이엘츠 시험장에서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였는데요. 너가 항상 흥미로워했고 그리고 기억에 남는 역사 기간 중 하나가 언제니? 그리고 이유는 왜니? 저는 지금 당장 한국말로 물어봐도 솔직히 답변하기 어려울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거를 실제 아이엘츠 시험장에서 제가 받았던 질문이에요. 와, 제가 이 트레이닝을 안 했으면 진짜 바로 말 한마디도 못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순발력을 키우는 훈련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요. 아이엘츠 speaking 예상 문제 이런 거 구글에 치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. 이런 걸 리스트를 쭉 뽑은 다음에 친구한테 부탁해서 하나씩 하나씩 그냥 랜덤으로 던져달라고 한 다음에 일 분 안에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는 그런 훈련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어려워요. 저- 그것도 한국말로도 하기 어려운 걸 영어로 하려면 정말 어렵거든요. 근데 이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실제 시험장에서 뭔가가 툭 튀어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말을 하려면 이렇게 빨리빨리 답변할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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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만약에 시험관이 무언가 하나를 물어봤을 때 본인이 그걸 캐치를 못했다면 꼭 다시 한번 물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왜냐면 이 사람들은 뭔가 물어봤을 때 그걸 정확하게 캐치하고 의사소통이 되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기 때문에 못 알아들었을 때 어줍잖게 추측을 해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정중하게 그냥 다시 Could you please say that again?
그냥 이렇게 물어보면 다시 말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정확하게 캐치를 한 다음에 의사소통을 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말을 길게 하려는 연습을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아이엘츠도 정말 시험을 위한 시험이기 때문에 정말 일상 대화처럼 하면 조금 점수를 덜 받을 수도 있는 확률이 있어요. 아이러니하게도. 예를 들면 뭐 직업이 뭐니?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, 난 디자이너야. 보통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이 시험에서는 어, 나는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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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을 하는 디자이너고 나는 현재 이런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 요런 요런 업무를 해. 이런 식으로 조금 내 영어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그런 긴 문장들을 이야기를 해주어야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요령일 것 같아요. 이것도 사실 진짜 연습을 안 하면 길게 말하는 게 사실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문장을 길게 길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건 아까 쓰기 영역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거짓말해도 상관이 없고 이게 사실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어떤 질문을 받았을 때 그에 대한 답변이 내 생각과 내 가치관과 일치하지 않더라도 할 말을 길게 할 수 있는 답변을 골라서 어, 이야기를 하는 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지름길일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사람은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관심도 없거든요. 내가 어떤 말을 정확하게 의사소통을 전달을 하는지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고 채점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이야기를 잘 풀어나갈 수 있는지가 가장 관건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약간 꼭 이 시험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영어 이야기할 때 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쑥스러움도 많고 낯도 되게 많이 가리고 이런 성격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 앞에서, 특히 네이티브 친구들 앞에서 말하는 것 자체에 대한 약간 두려움이 많이 있었어요. 쑥스럽기도 하고 뭔가 틀릴까 봐 무섭기도 하고, 그래서 말한다는 것 자체에 대한 조금 두려움이 있었는데, 저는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썼었냐면, 저는 현재는 제 한국 이름인 미란을 쓰고 있지만 초반에 영어 공부할 때는 미란다라는 <laughs> 오그라드는 <laughs> 이름을 썼었거든요. 그래서 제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할 때 제 한평생을 살아온 미란이는 잠시 가슴 안에 남겨두고 미란다가 돼서 이 사람이 빙의됐다는 그런 생각으로 조금 쑥스러워도 그냥 해보는 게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. 좀 연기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오버하더라도 용기를 가지고 그렇게 연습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철저하게 연습을 하지 않으면 늘기 어려운 거거든요. 마인드 컨트롤 한다는 게 사실 영어 공부를 한다는 것보다 요 그 두려움을 깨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 근데 이것도 연습을 통해서 분명히 극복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연습의 힘을 믿고 열심히 공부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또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 아이엘츠 준비를 했고 공부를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그 과정을 공유를 해봤는데요. 혹시라도 지금 아이엘츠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공부하려고 계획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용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어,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